있습니다. 자, 59번부터. 그래도 얘들아, 아마 작년에 선생님이랑 1학년 2학기 서술형 들었던 친구들은 알 테지만 지금이 너무 좋은 거야. 서술형 쓰기가. 대수 파트가 원래 짱이야. 서술형 쓰는 게. 작년에 니네가 갑자기 서술형 부활해서 학교 쌤들이 욕먹은 이유가 그거야. 미쳤다고. 2학기 도형 파트에서 서술을 처음부터 내냐. 미친 거 아니냐. <laughs> 그 의견이 지배적이었던 이유가 그런 거야. 여긴 쉬우니까. 자, 59번. 어떤 식에서 a제곱 마이너스 4ab 플러스 3b제곱을 빼야 할 것을 잘못해서 더했더니 2a제곱 플러스 5ab 마이너스 b제곱이 되었다. 바르게 계산한 결과를 구하여라. 자, 그럼 당연히 맨 처음에 뭐 해? 어떤 식 한 다음에 문자 잡아야 돼요. 근데 식은 감점 요소는 아니긴 한데 일반적으로 대문자를 많이 써. A, B, C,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서 뭐 P, Q도 쓰고, 근데 거기서도 A, B, C 많이 쓰고요. 왜 그러냐면 여기서 나온 게 뭐 여기는 소문자긴 한데 문자 자체가 X, Y 꼴로 나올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X 쓰는 것보다 대문자가 조금 더 일반적이다 라는 건 알고 계세요. 다음 얘는 어떻게 써요? 맨 처음에 잘못 쓴 식을 하면 되겠다. 빼야 할 것을 더했다고. 그럼 더 하시면 되겠죠? A제곱 마이너스 4ab 플러스 3b제곱을 더했더니 무엇이 되었다? 2, 어우, 어우, 넘어가는 거. 2a제곱 플러스 5ab 마이너스 b제곱. 됐어? 그 다음에 얘들아 이거 어떻게 해? 그 다음에 그냥 저 괄호를 통째로 이항시키는 거야. 괄호를 통째로 이항시켜. A는 한 다음에. 자, 그리고 감점 요소는 아니긴 한데 기존에 그 우변에 있던 걸 먼저 쓰시는 겁니다. 그래서 2a제곱 플러스 5ab 마이너스 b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한 다음에 쟤네를 a제곱 마이너스 4ab 플러스 3b제곱 이렇게 쓰는 게 정석풀이긴 해. 자, 그러면 이제 a는 한 다음에 2a제곱 플러스 5ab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4ab 마이너스 3b제곱 이렇게 쓴 다음 마지막 a는 하고 동류항끼리, 아 마지막이 아니야. 바르게 구한 식을 아직 안 썼어. A는 한 다음에 a제곱 플러스 9ab 마이너스 4b제곱 이렇게 됐어? 그 다음에 이제 한글 잠깐 투입하자. 바르게 구한 식이라고 쓰자. 바르게 구한 식는 하고 한번, 아니 뭐 얘는 그냥 땡땡 이렇게 해도 되겠다. 땡땡 한 다음에 A랑 쟤를 빼라 그랬어요. A가 얘니까 a제곱 플러스 9ab 마이너스 4b제곱 빼기 a제곱 마이너스 4ab 플러스 3b제곱.
그러면은 얘는 땅땅 이거 하라 그랬으니까 a제곱 플러스 9ab 마이너스 4b제곱. 그리고 이제 학교에서 서술형 쓸 때 다음 풀이 과정을 뭐 최소 등식 두 개를 사용하여 나타내시오 라는 말이 있으면 이거 한 번에 건너뛰지 말라는 소리거든. 그러니까 옛날에 서술형이 존재할 때는 선생님들이 그런 말까지 포함을 했었어. 그러니까 사실 여러분 아까처럼 서술형은 미리 다 구해놓고 쓰는 거잖아. 그럼 사실 이거 쓴 다음에 바로 여기다 답 쓸 수도 있잖아. 니네는 이미 구해놨으니까. 그러니까 그걸 하지 말라고 가끔 등호를 뭐 두 개, 특히 요거 그냥 얘 한 다음에 한 번에 쫙 다 풀어가지고 <laughs> 그냥 이렇게 연산해가지고 답 쓰는 애들이 있을까 봐서 얘는 최소 등호를 뭐 두 개 이상을 이용하여 나타내시오. 뭐 또는 세 개, 만약에 근데 그 개수가 이 괄호 개수랑 같다. 소중대랑 같다. 세 개가 나와 있다. 하나하나 다 푸는 과정 쓰란 소리야. 이해했어? 근데 그 말이 없으면 사실 얘를 좀 미친 짓이긴 하지만 한 번에 <laughs> 쫙 풀어서 답을 써도 감점은 안 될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면 실수를 많이 하죠. 어쨌든 참고하고만 있으세요. 난 계산 천재다. 절대 안 틀린다 하면 그렇게 하세요. 안 말려. 하지만 감점 당하는 건 여러분 몫이에요. 는 하면 얘 뭐 나와? 13ab 마이너스 7b 제곱 이렇게 나옵니다. 다음 78번. 아, 78번이 너무 옆으로 밀렸다. 아이고. 자, 78번은 이제 너네 학교가 교과서가 여기 지금 다 천재 2란 말이죠. 그래서 천재 2 교과서에서 다른 지수 법칙에 대한 다른 응용 문제는 안 들어가 있는데 딱 저 각 자릿수 구하는 문제만 들어가 있어. 그치? 그러면은 선생님들이 지금 최근에 어느 학교가 뭐 그랬지? 대단원에서 나온다? 그게 연문가? 연문은 프린트를 줬고 다산에서 그 대단원에서 나온다 그랬다고? 2학년은 그런 말 안 했어? 3학년만 했구나. <laughs> 그렇대. 뭐 3학년 이번에 시험 엄청 쉽게 나올 것 같아. 니네랑 알 바는 아니지만. 보세요. 어쨌든 자, 그러면 얘는 그래서 좀 출제율이 객관이든 아니면 그냥 서술이든 나올 확률이 너무 높다. 진짜 얘는 아마 나올 것 같아요. 얘는 진짜 나올 것 같아요. 너무 많아. 자, 봅시다. 얘의 자릿수를 m이라고 하고요. 각 자릿수의 합을 n이라고 한대요. 어차피 자릿수는 많이 하셔서 알 거고 저 각 자리 숫자의 합이 나오면은 당황하실 수도 있지만 어차피 뒤에 다 뭐야? 다 0, 그치? 0, 0, 0, 0, 0 한 다음에 맨 앞에 곱한 수만 합하면 되겠지. 응? 자, 보자. 얘 어떻게 바꿔요? 2의 9제곱 3 곱하기 5의 7제곱 누구 개수에 맞추자?
당연히 5에 맞추자. 그러니까 작은 쪽에 맞추자. 였지? 2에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여기를 서술형으로 쓰실 때는 이렇게 써주시는 게 맞긴 해요. 요렇게. 그러므로 얘는 또 어떻게 돼? 2에 4, 3, 12 곱하기 10의 7제곱.
선생님, 저희 학교 수학 선생님이 2 7제곱 곱하기 5의 7제곱 한 다음에 2 곱하기 5의
그렇게 쓰라 그랬어?
그렇게 풀이라죠.
깔끔쟁이. <laughs> 근데 그게 정석풀이가 맞긴 해서 2에 7제곱, 5에 7제곱. 그 다음에 2의 제곱 곱하기, 아니 여기는 한 번에 쓸까? 아, 아니야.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5의 7제곱 는 12 곱하기 10의 7제곱. 했어? 응. 그러면은 M은 0 몇 개? 7개. 앞에 몇 개? 2개. 그래서 9자릿수. 이거 선생님들이 이렇게 쓰지 말라고 했지? 이런 말 안 했어?
뒤에 자릿수 있으면 안 써도 되나?
M이 9라고
어? 9자릿수 한글로.
그냥 N은 9.
아, N은 9라고 써도 되기는 해. 근데 M 자릿수 있으면 이렇게 쓰는 게 맞고, 근데 몇 자릿수인지 구하여라 했는데 9자리 뭐 이렇게 쓰면 틀립니다. 틀릴 수도 있어요, 이건 진짜로. 그래서 9자리 이렇게 쓰라는 게 아니야. 9자리, 9으로 바꿔서 쓰시면 돼요. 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그 단위로 쓰시는 겁니다. 1, 2, 3, 4, 5, 6, 7, 8, 9 말고. M은 9. 그 다음에 N은 각 자리 수 쓸 때는 어떻게 써요?
거의 2.
각 자리니까 1 더하기 2 해서 3. 이런 식으로 한 번만 더 이렇게 딱 넘어가 주면 되겠죠. M 더하기 N인가요? 각각 구하는 건가요?
그러니까
더하는 거야?
약간 그냥 좀.
아, 각각. 다음 83번. 그치, 얘는 지금 연무 출제 다 <laughs> 높은 녀석. 하십시다. 자, 아까 다른 친구들이랑 했던 얘기가 뭐냐면, 우리가 항상 수학에서는 소, 중, 대 순으로 괄호를 풀어주세요인데, 원래는 이 소괄호를 한번 풀고 나면 이 중괄호가 소괄호가 되고 얘 대괄호가 중괄호가 되고, 이제 얘네 둘밖에 안 남았어. 소괄호 또 풀고 나면 여기가 이제 소괄호가 되고, 이게 정석풀이기는 해. 그러니까 수학에서 정해놓은 규칙이긴 해요.
자, 그걸 토대로 써봅니다. 이거 귀찮아요. 이건 어려울 게 없어. 귀찮은 거밖에. 자, 여기서 소괄호 풀 거지, 우리가. 그럼 어떻게 쓰는 거야? 여기를 중괄호로 바꾸는 거야. 마이너스. 그럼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소괄호가 되는 거야. 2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7x 플러스 6 소괄호, 그 다음에 5 한 다음에 여기가 중괄호. 돼? 그 다음 또 등호 하신 다음에 이제 여기를 여러분이 계산을 그냥 살짝 밑에다 쓰든 뭐 종이에다 쓰시든 하시면 되겠는데, 얘가 마이너스 11x 플러스 6이 겠구나. 요거까지는 생각을 한 채로 넘어가야 될 거야. 얘까지 다 바꾼 걸 계속 쓰기엔 아마 힘들 거라서. 그럼 또 3x 제곱 플러스 얘가 이제 소괄호 5x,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전개할 거야. 마이너스 2x 제곱 플러스 11x 마이너스 6, 그 다음에 플러스 5 하고 이렇게 해서 는 이제 3x 제곱, 얘 뭐 나옵니까? <clears throat> 마이너스 2x 제곱, 아, 어차피 괄호 바로 사라지지. 마이너스 2x 제곱 플러스 16x 마이너스 1. 자, 마지막 은 x제곱 플러스 16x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이게 최소한의 개수를 써서 나타낸 거고, 선생님이 지금 나타낸 게, 선생님 저는 그냥 이거 중간중간에 안에 있는 거 동류항 정리한 것도 다 쓰면 안 돼요? 저는 그게 편한데. 그럼 그렇게 하세요. 절대 감점 안 당해. 얘는 뭐랄까, 만약 이 문제가 출제되면 얘는 웬만하면 그냥 서술형에다 바로 쓰세요. 얘는 옆에다 쓰는 게 좀 손해야. 그러니까 시험지에다 쓰는 게. 그러니까 처음부터 조금 예쁘고 약간 천천히 푼다는 생각으로 얘 처음 하고, 그 다음에 아, 너네 니네가 힘들 것 같으면 그냥 다 써. 여기서 3x 제곱 여기 한 다음에 아까 중괄호 5x 그대로 두고 마이너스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얘네 계산한 거 여기 안에 써도 괜찮아. 괄호가 그 식이 좀 더 많다고 해서 감점 절대 안 당해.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순차적으로 그 다음에 전개해야지, 그 다음 또 이렇게 전개해야지, 이렇게 해서 그냥 얘는 그냥 한 번에 끝내, 웬만하면. 근데 서술형 쓰는 시간이 그만큼 단축될 테니까 푸는 시간이랑 대신 조금 천천히 풀어. 조금만. 막 너무 막 느긋하게는 아니어도. 이해 가시죠? 조금만 천천히 풀면서 한 번에 쓰되 그냥 안 틀린다라고 생각하고. 다음 97번.
다항식 A, B가 다음 두 조건에 만족할 때 물음에 답하여라. 가 보시면 A에 뭐를 더하면 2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을 더하면 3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4가 된다. 얘는 서술형으로 나온 다음에 1번, 2번에다가 다항식 A를 구하세요 하면 바로 이 냅다 요 가에 뭐 가에 의하여 라고 쓰셔도 괜찮고, 그다음에 이제 가 하면 괄호치고 여기다 쓰셔도 돼요. 이해가시죠? 그러면 A는 또 얘 그냥 한 번에 넘겨. 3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4 그다음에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 그럼 얘는 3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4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1이므로 얘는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3입니다. 뭐가 나왔어요? A가 나왔어요. 그런 다음 그럼 이제 이게 여기 1번. 자, 그 다음 2번. 나에 의해서 A에서 쟤를 빼면 B가 된대요. 그럼 2번에서는 나에 의하여 라고 한 다음에 A가 요거였어요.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3에서 뺄 거야. 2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을 그것은 B. 됐어? 아, 그래서 맨 앞에다 B는 하고 쓴다고 해서 감점당하진 않는다. 그럼 이제 얘도 풀면 되겠죠? 그 다음에 B는 이제 x제곱 이렇게. 잠시만. 플러스 1 마이너스 1. 네. 그럼 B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7x 플러스 2. 혹시 학교에서 요런 문자에 대한 거는 우변에 쓰지 말고 좌변에 써라 이런 말 한 적이 있나요? 또는 우변 좌변 썼다 그 밑에 식에 갑자기 이렇게 둘이 반대로 쓰지 마세요 이런 말 한 적 있어요? 없어?
근데 부등식에서는 무조건 문자 좌변에서
맞아. 근데 그것 또한 맞긴 하지. 그 부등식 푸실 때는 이따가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x가 여기에 있어야 되는 게 맞긴 해. <laughs> 그러니까 객관식 푸실 때는 그냥 마음대로 푸시고요. 주관식 풀 때만 무조건 그 서술형 풀 때는 무조건 x 계속 이쪽 옆으로 보내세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이 진짜 실수 많이 하는 게 그거긴 해요.
왜 이렇게 있는데 막 객관식 풀 때는 괜찮아? 1로 보내면은 x가 음수가 안 돼. 그럼 1로 보낸단 말이야. 나중에 한 번 더 바꾸는 거 귀찮으니까. 사실 다 그렇게 풀잖아. <laughs> 그치? 그렇게 해서 풀어서 객관식은 쓰시면 되고, 대신에 서술형 할 때는 무조건 x 이쪽 와서 마이너스 된다, 으 짜증나 이러면서 그냥 마지막에 한 번 더 아으 어쩔 수 없지 막 이렇게 바꾸고 이 짓거리를 하시긴 해야 된다. 서술형은 어쩔 수 없다. 특히나 저렇게 학교에서 말까지 했으면 무조건 감점 당합니다. 그렇게 썼을 때. 자, 59번이랑 똑같은 거. 해야 할 것을 바르게. 해야 할 것을 바르게. 71번. 78번. 자릿수. 88번. 자릿수. 90. 83번. 어휴, 83번은 조금 어려운 버전이 돼버렸다. 96번. 97번. 97번. 오, 단단식 왜 하나씩밖에 안 들어갔어? 뭐야?
3번 문제 맞아요. 응? 3번 저거 78번 그 문제 밑에 노란 색깔 그 문제.
아, 아니, 아.
90, 아 91.
오, 그러네. 하나씩밖에 안 들어갔잖아. 어머, 야, 50문제가 빠졌다. 쟤는 비슷한 게. 97번은 조금 다른데 그냥 71번으로 대체를 할게요. 같은 유형은 아니야. 71번으로 대체를 할게요. 이거 그 바르게 한 거 잘못한 거라서 어떻게 써야 되는지는 아까 배운 대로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